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취리히의 거리에서 느낄 수 있는 가을의 정취는 정말 특별합니다. 알록달록한 나뭇잎 아래 트램이 조용히 오가는 모습은 마치 아름다운 그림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이 도시는 매일매일이 새로운 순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일상의 편안함을 잃고 싶지 않다면 취리히의 카페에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보세요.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여백의 미를 즐기며 창밖으로 보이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여행 중 빠르게 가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자연 속에서 나비와 달팽이처럼 느긋하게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취리히의 자연을 만끽하며 천천히 걸어보세요. 삶의 정말 소중한 순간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호텔 몬타나 취리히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숙소로 청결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입니다. 공항 접근성이 뛰어나고 풍성한 조식도 제공되어 여행자에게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몬타나 취리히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74개의 객실을 제공하여 최상의 휴식을 선사합니다. 최근 개보수된 객실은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공공장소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스위스 취리히에 위치한 이 3.0 성급 호텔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2시부터 가능하며 저렴한 가격으로 깨끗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호텔 내에는 안전금고, 주차장, 자동차 대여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모든 고객에게 빠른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숙박 환경을 제공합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식사 뷔페는 다양한 메뉴로 여행자들의 입맛을 만족시킵니다. 대륙적인 아침 식사도 즐길 수 있어 호텔 내에서 편안하게 맛있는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비스 취리히 시티 웨스트 호텔은 현대적이면서도 편안한 숙박 환경을 제공합니다. 우수한 위치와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만족스러운 가족 여행을 지원하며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비스 취리히 시티 웨스트 호텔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타입의 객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의 선택을 폭넓게 제공합니다. 한 개의 싱글 침대 또는 더블 침대가 있는 객실은 가족과 친구 단위 여행객에게 적합하며 모든 방은 잘 정돈되어 있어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위치에 자리 잡은 이 호텔은 취리히의 중심지에서 가까워 출장이나 관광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2020년 renovation을 통해 새롭게 단장한 이비스 호텔은 청결한 환경과 종합적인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모든 게스트들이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비스 취리히 시티 웨스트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늑한 바와 도서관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또한 세탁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직원들은 여행 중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며 손님들이 걱정 없이 숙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호텔 내의 커피숍과 레스토랑은 맛있는 요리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아침 식사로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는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갖출 수 있게 해줍니다. 다양한 맛의 식사를 객실 내에서도 즐길 수 있는 룸서비스로 편리함을 더하며 공용 주방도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직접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이비스 버젯 취리히 공항은 공항 근처에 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청결하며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높은 품질의 시설을 갖춘 이곳은 여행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아이비스 버젯 취리히 공항은 총 238개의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모든 객실은 여행자들이 쾌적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더블, 트리플, 트윈룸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방 종류로 고객의 필요를 충족합니다. 아늑한 침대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어 여행 중 여유를 더해줍니다. 이 호텔은 취리히 공항에서 단 3분 거리에 위치하여 빠르고 편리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공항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비즈니스 여행은 물론 관광의 기점으로 최적입니다. 고요하고 안락한 환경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며 체크인과 체크아웃도 유연하게 진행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아이비스 버젯 취리히 공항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편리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무료 와이파이, 안전금고, 자급식 세탁실, 매일 청소 서비스 등은 물론 공용 라운지와 TV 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다른 여행자들과의 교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채로운 시설들이 여러분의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도와줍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은 아침 식사가 포함된 대륙식 뷔페를 제공하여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아침 식사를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가능하며 시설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어 쾌적한 식사 분위기를 제공합니다.